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생명을 구성하는 물질들, 유기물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포도 알았고, 저 위에 지식은 점점 늘어납니다. 자, 이제 이 세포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얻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고, 뭐 그런 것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포 호흡. 우선 우리 호흡이라는 것이 뭐죠? 우리 호흡을 우리 왜 합니까? 안 하면 죽는다라는 거 빼고요. 우리 호흡하는 이유가 뭡니까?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거죠. 산소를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이 호흡이죠. 우리 이것을 외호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몸이랑 몸 바깥이랑 사이에 벌어지는 호흡이니까 이것은 11장인가 후반부에 가서 우리 몸을 공부할 때 그때 어떻게 이 허파를 폐를 중심으로 해서 벌어지는 뭐 이런 얘기들은 그때 얘기를 하도록 하고, 오늘은 그것이 아니고 여기를 통해서 이 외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산소를 가지고 어떻게 ATP 에너지를 만드느냐, 그거를 보고요. 우리 세포 호흡을 간단히 얘기하면 세포에서 벌어지는 호흡으로서 우리 양분에서 우리 먹는 글루코스라든가 지방이라든가 뭐 등등 양분에서 간단히 얘기해서 ATP를 만들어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세포의 많은 활동들을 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생명의 건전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에너지를 만드는 이 과정이고요. 자, 우리가 네 개 차시를 통해서 세포, 그 다음에 해당작용과 발효, 구연산회로 이 전자전달계 정말 호흡을 이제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이 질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산소가 왜 필요하죠? 산소가 왜 있어야 됩니까? 한번 답해 보시겠습니까? 예, 들리지가 않는데요. 이산화탄소는 어디서 옵니까? 저 ATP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우리 이 식이 호흡의 기본적인 식인데요. 많이 봤을 것입니다. Cell respiration 공식이 이거죠. 이것을 우리가 말로 하게 되면은 큰 영양분에서, 유기물 영양분에서 많은 공유결합을 가지고 있는, 거기서 공유결합을 하다 보니까 많은 에너지가 거기에 숨어 있겠죠. 그 에너지에서 이제 전자를 끄집어내서요. 좀 어려워지는 얘기죠. 전자가, 에너지가 있는 전자를 이동시켜 가지고 산소까지 가게 합니다. 산소는 약간 차가운 녀석이라서 이 에너지가 많은 뜨거운 전자를 받아줍니다. 이 받아주는 과정이 참 정교해서 이 과정 중에 자칫하면은 이 전자가 이 속에 있던 전자에 있는 에너지가 열로서 다 발산돼서 없어질 수가 있는데, 우리 세포, 생명이 하는 것들은 그 열로서 잃어버리는 것을 가급적 줄이고 요것을 정교하게 미토콘드리아에서 아주 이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요, 요것을 ATP로서 사용하겠다라는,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이 아니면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이 식에 숨어 있고요. 여러분들 이 수업이 끝날 때쯤 되면은 이 수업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가운데 보이는 이 그림이 이 갓난아이인데요. 이 신생아, 아마 보기에 첫 울음 같은데 여기에 지금 탯줄이 잘라졌죠. 탯줄이 여기서 있군요. 아주 잘라졌는지 안 잘라졌는지 안 보입니다만은 임신 과정에서는 어머니의 산소를 받죠. 그리고 이산화탄소도 어머니한테 배출을 하는 거죠. 이 탯줄을 통해서 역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출산해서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탯줄을 끊게 되면은 이제 어머니에서부터 받던 산소가 갑자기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산화탄소는 생기죠. 이 아이니까. 그래서 이것이 조금 어려워지는 얘기인데, 이것이 신호가 돼서 이 폐, 이 허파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울게 되는 거죠. 첫 울음이 나오고, 첫 울음이 나와서 이제 이 아이가 첫 호흡, 정말 평생 동안 할 호흡의 첫 호흡을 독립적으로 이제 산소를 받기 위해서 이제 엄마는 더 이상 안 주니까 자기가 혼자서 받게 되는 아주 정말 뭐라 그럽니까? 숭고하다 그럽니까? 이런 순간이 여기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아까 에너지를 만드느냐, 그 과정인데요. 이것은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제 수소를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은 수소가 전자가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주변을 이제 편안하게 자유롭게 혼자가 돌아다니다가 전자가 두 개가 되면은 이런 식이 되면 하나하나씩 돼서 우리 첫 번째 궤도는 전자가 두 개가 있어야지 안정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전자가 두 개를 공유를 하면은 이 수소랑 이 수소 원자들은 이제 안정되게 되겠죠. 그렇지만 이 전자를 보게 되면은 이제 두 개는 이 자유도가 여기선 상당히 자유로웠는데 여기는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두 개가 딱 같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공유가 되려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높은 에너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높은 에너지를 갖는 이 전자가 되는 거죠. 바로 이것을 끄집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소가 우리 벌써 지질 얘기할 때도 그렇고 탄수화물 할 때 얘기가 나왔는데 거기에 있는 수소들 중에서 일부 수소들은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에너지를 이용하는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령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탄수화물에 여기에 H가 이런 것이 있고 여기에 또 C가 있고 뭐 C가 있고 막 이런 어떤 물질 화학 분자가 있으면은 가령 에너지를 얻고 싶을 때는 요런 수소를 끄집어 내면은요, 수소를 끄집어냅니다. 요것이 전자가 두 개죠. 이 더블 본드 하나는 전자가 두 개고 요걸 이런 식으로 딱 끄집어 내면은 이제 여기에 숨어 있는 전자를 가지고 ATP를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소를 끄집어내는 현상을 탈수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탈수소. 수소를 끄집어내는, 영어로는 dehydrogenation이고요. 이것을 하는 효소가 dehydrogenase라는 효소가 이제 이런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탈수소 효소가 우리 몸에는 상당히 많아서요. 이제 이런 것을 끄집어 내는 것입니다. 바로 탈수소 효소에는 이제 우리 액티브 사이트가 이렇게 있었죠. 우리 효소가 있으면 활성 부위가 여기에 있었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효소의 일부는 아니면서 새로운 물질이 들어가서 이것이 있어야지 이 효소 반응이 완결이 되는데, 이런 물질들은 효소의 일부는 아니고 이것을 조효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Coenzyme 이런 말을 쓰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탈수소 효소, 이것이 탈수소 효소면은 대부분들은 이제 조효소에 해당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공부할 NAD 플러스를 쓰기도 하고요. NAD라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FAD 상당히 비슷한 일을 하는 것인데요. 이거나 이것은 조효소의 역할로 해서 이 탈수소 효소가 있으면은 이것이 탈수소를 할 때는 이것이 슬그머니 끼어 들어가서 이 탈수소 반응을 완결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 보이고 있습니다. NAD 플러스 FAD. 이것이 탈수소 반응에서 탈수소 현상을 벌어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조효소인 것입니다. 자, 이것을 살펴보면은요. 자, 이것이 이 구조식이 복잡하죠. 이제 이것이 NAD 플러스라는 것인데요. 밑에 보이는 것이 여기 NAD 플러스 이것이 보이고요. 자, 이 식이 이 전체적으로 아주 복잡을 해서 이것은 재활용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을 만들기도 시간 걸리고 어렵습니다. 재활용되는 것이 특징이고요. 여기에 니코틴아마이드라는 것이 보입니다. 니코틴아마이드. 자, 이것이 비타민 이 B3 이것으로부터 해서 이것이 있어줘야지 니코틴아마이드 요 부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 비타민을 B3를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니코틴아마이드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부족하면은 이것이 안 되니까 탈수 반응에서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비타민은 중요한 거죠. 우리 비타민 얘기는 나중에 몰아서 하도록 하고요. 여기에 ribose가 있고 뭐 우리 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데 바탕에다 여기가 지금 중요한 것인데요. 니코틴아마이드 부분에 여기가 지금 모습을 잠깐 보게 되면은 여기에 N이 있고요. NAD 쓰게 되면은 지금 여기만 확장돼서 지금 보는 것인데요. N 플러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중결합이 돼 있고요. N으로 봐서는 전자가 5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 공유, 여기 전자가 두 개, 여기 결합이 두 개니까 여기 있는 탄소랑 공유를 하면서 전자가 이 질소로 봐서는 하나 둘 내놔. 여기 부분 하나 둘 내고 여기에 수소가 있으니까 이 수소랑 공유하느라고 하나 내놨죠. 그 다음에 이거랑 하나가 또 하나 내놨지. 네 개를 내놨습니다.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이 전자 하나가 부족한 것입니다. 전자가 마이너스니까 전자가 부족하는 거니까 여기서 플러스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인 전자 하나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자를 받아들이는 그것을 우리가 NAD 이 플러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전자가 하나 부족하고요. 그러니까 전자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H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우리가 많은 물질에서 호흡을 하는 많은 대사 반응에서 이제 H2 이런 것이 그러니까 어디랑 어떤 물질도 이 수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 탄소도 좋고 뭐 다른 물질 좋습니다. 여기에 공유결합을 하는 이런 것들을 뚝 끄집어내는 탈수 반응을 할 때 NAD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때는 보통 EH를 한꺼번에 받게 되는데 이 수소라는 것은 Proton 하나랑 이 전자 하나죠. 그러니까 역시 2로 썼으니까 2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받게 되면은 지금 여기에다가 조금 복잡한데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지금 결합이 하나 더 생깁니다. H가 생기면은 여기에 전자가 두 개가 있었겠죠. 여기에 proton이 있었을 테고요. 그래서 여기 proton 하나랑 그 다음에 전자 두 개가 요 결합에 이미 들어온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탄소를 보게 되면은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제 전자들이 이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은 결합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 있는 전자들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플러스는 없어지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지금 이것처럼 수소가 하나가 수소 원자가 들어오고 여기 전자 두 개가 여기에 결합이 돼, 여기에 결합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쓰이고 두 개 전자가 있고 하나가 또 남죠. 남는 것은 이렇게 쓰면은 되는 거죠. NADH랑 그 다음에 수소 하나가 양성자 하나가 남습니다. 이거는 뭐 물에 들어가서 물 중에 일부가 될 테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NAD가 조효소가 있어서 탈수소 효소로 안으로 끼어 들어가서 이제 reduction, 환원이라는 걸 해서 이제 영양분에서 받은 이 전자들을 양성자랑 전자랑 같이인데 이 중에서 우리 포인트는 전자입니다. 이렇게 받아서 환원이 되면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받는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NADH가 되는 것입니다. 환원이 된 것을 NADH고요. 이제 이 H 안에는 에너지가 높은 전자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죠? 이걸 가지고 우리 나중에 ATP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여기서는 전자를 이제 나중에 얘기하는 미토콘드리아에다가 하역하고 이 택시 같은 녀석입니다. 하역을 하고 나니까 다시 NAD 플러스가 되게 되는 거죠. 다시 이쪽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recycle이 되는 거죠. 이것이 하역을 하는 이것이 oxidation, 산화죠. 전자나 수소나 이걸 내놓는 것을 산화고 그걸 받는 것을 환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원 산화 반응을 통해서 NAD, NAD 플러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NAD를 통해서 탈수소 반응이 벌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전자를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에다가 다시 보내버리고 그러면 다시 NAD가 되고 또 다시 이렇게 전자를 가지고 또 에너지를 만들고 또 다시 이렇게 되고 이런 과정이 NAD를 통해서 벌어진다는 것이고 이제 NAD랑 비슷한 구조인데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FAD라는 것이 있어서 뭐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은 전자 끄집어내기가 조금 힘들 때는 이거보다는 이거를 사용한다라고는 얘기를 합니다. Sometimes used고요. 그래서 FAD도 FA 뒤에다가 H 이런 식으로 FAD는 두 개를 한꺼번에 봤는데요. 전자랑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탈수 반응을 일으켜 놓는 것이 아주 중요한 세포 호흡의 이 첫 번째 이 단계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ATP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이 복잡한데요. 우리가 ATP 결론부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 생명 에너지의 이 저장 분자입니다. 에너지를 저장을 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ATP의 구조를 보면은요. 여기 이것이 아데닌이고 이것은 리보스당이죠. 이 당은 꼭 에너지의 원으로 사용되는 것만 아니고 큰 중요한 구조물에서 구조 성분으로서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 인산이 하나 있고 둘이 있고 ATP면은 이제 아데닌 tri 당이 인산이 세 개입니다. Triphosphate. 그래서 ATP인데요. 자, 이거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당이 인산이 하나, 둘, 세 개가 붙어 있습니다. 두 개가 붙어 있으면은 ADP고요. D는 di에 해당 두 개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하나가 붙으면은 AMP고요. 이 M은 모노, 그래서 하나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ADP를 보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이것은 물에 녹으면은 O-가 되죠. 이것도 O-, 이것도 O- 이온화가 되면 이것도 O-죠. 자, 이거 보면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가지고 있는 ADP에다가 인산 하나를 더 붙이는 것은 어렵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서로 밀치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밀치는 힘을 역으로 하면서 그래도 붙어라. 그러니까 에너지를 주는 거죠. 이 에너지가 아까 탈수소 반응에서 얻은 그 에너지에서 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나중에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억지로 붙여놓은 것이 ATP가 되는 것입니다. 붙기 싫더라도 붙어라. 그러니까 그때 힘을 줘서 붙인 거죠. 여기가 바로 하이 에너지 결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은 약 7.2 킬로칼로리 per 이 분자의 몰 기준으로 해서는 이런 단위를 갖게 되는 것이, 이것이 바로 ATP고요. ATP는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요. 그 경우고요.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화폐, 이 돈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의 그 가치를 저장하기도 하고요. 통용, 생물에서 다 이거 통용이 되고 어떤 생물도 ATP는 다 통용이 됩니다. 이것은 에너지 물질이구나. 그래서 이것이 8ATP만큼 필요하구나. 숫자도 계산이 될 수가 있고요. 아, 이것은 아주 힘드니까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겠구나. 그러면 10 ATP를 보내달라. 뭐 등등 해서 하는 것이 에너지 화폐로서 이 currency 역할도 하는 것이 바로 ATP입니다. 동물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다 ATP를 아주 이 생명의 이 에너지로서 사용을 하는 아주 중요한 이 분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에너지를 줄 때는 여기서 숨어있는 아까 얘기했던 7.2kcal를 줘야 되니까 이것을 떼어내면 되겠죠. 이것을 떼어내는 것을 우리 탈인산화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에너지가 바깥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것이 뚝 떨어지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 거죠. 바로 이 에너지 가지고 생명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ATP도 만들고 뭐 뜀도 뛰고 뭐 신경세포를 작동시켜서 생각도 하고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ATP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은 ADP랑 그 다음에 우리가 P, 우리 inorganic phosphate, 하여튼 인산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7.2 kcal per mole 이런 단위로 우리가 에너지를 얻게 돼서 쓰는 것입니다. 다시 ADP는 이제 또다시 인산을 받아가지고 ATP를 만들어서 다시 에너지를 저장을 하는 ATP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갑자기 복잡한 그림이 나왔는데요. 이것이 세포에서 벌어지는 화학 반응 전체는 아니겠죠. 이것도 일부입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수천 종류의 화학 반응이 지금 다닥다닥 붙어서 전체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학 반응을 벌어질 때는요, 이 작은 분자, 분자량이 작은 거죠. 가령 뭐 CO2라든가 뭐 작은 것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작은 분자가 이 큰 분자로 되려면 DNA나 단백질이나 글리코겐 이런 식으로 되려면은 결합이 많아지니까, 결합이 많아지려면은 뭐가 돼야 됩니까? 에너지를 많이 필요하겠죠. ATP가 이 사용이 돼야 됩니다.
우리 이런 것을 우리 동화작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것 중에서 이 살펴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부는 이 반응에서 일부는 동화작용으로서 작용을 하고요. ATP를 사용하고, 그러면 어떤 반응들은 이화작용이라고 해서요. 이거는 반대입니다. 이화작용은 큰 분자를 작은 분자로, 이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세포호흡인데요. 큰 분자 가령 C6H12O6 포도당이죠. 그리고 호흡식 그냥 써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것이 CO2 아닙니까? 그 다음에 물 나오고 그 다음에 ATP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큰 분자를 지금 CO2라는 작은 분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화작용이라는 것은 큰 분자를 작은 분자로 아주 만들면서요. 여기서는 만드는 목적이 뭐냐면 ATP를 여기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ATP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반대 반응인 거죠. 반대 반응인 거죠. 이것을 이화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대표적인 이화작용이 바로 세포 호흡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복잡한 대사, 그러니까 각각 반응의 효소 하나씩 달라붙어서 이것을 하겠죠. 뭐 물론 조절은 되겠습니다만은 여기에 지금 우리가 말하는 세포호흡 대사가 어디에 있는지 보이지도 않습니다. 어떤 부분에 뭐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뭐 구연산 회로가 아닌가 싶긴 한데요. 자, 어쨌든 일부가 보이기로 하는데, 여기서는 ATP를 상당히 많이 만들어주면 이 ATP 가지고 다른 데서는 뭐 DNA도 만들고 단백질도 만들고 하는데 또 사용이 되고, 그러니까 이화작용, 동화작용이라는 것은 동시에 이 전체 큰 그림에서 계속 벌어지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의 합을 가지고 우리가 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모든 화학 반응은 이렇게 둘로 나눠줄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을 metabolism, 대사를 이렇게 둘로 쪼개보는 것인데요. 우리가 어쩌면 ATP를 사용도 안 하고 만들지도 않고 뭐 이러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우스개 같은 생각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생명이 아니죠. 그러니까 생명은 항상 한쪽에서는 ATP를 만들고, 대표적인 것이 세포호흡이고요. 100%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한쪽에서는 그 에너지를 만들어서 생명이 필요한 많은 일들을 하고, 그것이 생명의 우리 보는 에너지적인 이 관점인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계속 더 자세히 들어가게 공부하려는 것이 우리가 cellular respiration, 세포 호흡이죠. 세포 호흡을 간단히 얘기하면 이 protein, 우리가 음식을 하루에 세 끼씩 먹는 음식에 이런 거 있죠. 다 carbohydrate, 이 fat, 지방들은 지방 glycerol fatty acid랑 분리가 되고요. 다 작은 창자에서 벌어져서 흡수가 되는 거죠. 아미노산으로 다 단당 작은 이 기착한 모노머로서 해가지고 여기서는 우리가 여기서는 이 실제로는 glucose랑 로 만들어져서 glucose가 해당 작용이 돼서 우리가 요 과정을 자세히 살피겠답니다. 이것도 중요한 분야인데 이거는 우리가 배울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요. 해당 작용을, 그러니까 당에서는 에너지가 어떻게 오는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당이 만들어진 것이 어떻게 그 다음에 벌어지는 것이 구연산 회로인데요. 크렙스 회로, 구연산 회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실제로 많은 탈수 반응을 통해서 NADH가 만들어집니다. 이 안에서는 뜨거운 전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전자들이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전자를 가지고 이제 mitochondria에서 이 전자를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Electron transport chain, 전자를 이동시켜 가면서 이 과정에서 ATP가 되고요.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경우는 이 산소가 있기 때문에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숨을 쉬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산소가 있어야지 이 뜨거운 전자가 이 차가운 것이 있으니까 뜨거운 데가 방향이 가지 않겠습니까? 이 가는 도중에 여기서 ATP를 끄집어내겠다라는 것이고요. 이 과정이 electron transport chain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들에 통해서 우리가 이 전체를 얘기를 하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세포호흡은 요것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모든 영양분들이 갈라져서 이화작용이 되는 거죠. 갈라져서 탈수 반응도 벌어지고, 그래서 벌어지는 과정에서 거기서 나온 전자를 가지고 ATP를 만들어 가는 정말 생명의 필수 이 요소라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우리 세포호흡의 첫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